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역시 출근하는 날이고요. 근데 이제 퇴근하고 또 재밌는 일정이 예정되어 있거든요. 오늘은 아는 지인분께 네일 아트를 받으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담아보고자 카메라를 켰고요. 머리하고 옷 입고 가방 챙겨서 나가면 됩니다. 옷 얼른 입고 다시 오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었어. 짠. 나가봅시다.
마음속에 항상 있잖아요. 영상 편집, 영어 공부, <laughs> 뭐 운동 이런 거.
응. 맞아, 맞아. 근데 뭔가 일이라고 생각 안 하니까 더 재밌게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어, 그게 제일 좋죠.
뭔가 <laughs>
완전 베스트 베스트.
그냥 재밌어서 하는 것 같아요.
음. 편집을 막상 시작하면 재밌거든요, 이제.
네.
근데 이제 그 시작하는 단계까지가 <laughs> 왜 이렇게 편집을 많이 하는지.
와.
또 대충 보니까 괜찮아 보이네. 예뻐, 예뻐.
대충. 네.
잘 어울려.
감사합니다. Yeah, I love it. おいしい.
오이시.
おいしい. I know, 우마.
I used to like the
소맥.
when I was young, but not anymore.
Yeah. 소주, 소주.
Because like if you say like, oh, I didn't know that, like oh, like guy will think that oh.
そうなんだ。아, 안녕. 언니 인사해봐.
안녕. 뭐야, 동영상 찍고 있어?
저희는 집 알아보고 있어요.
저희는 지금 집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여기 해가 잘 들어서 마음에 들어.
어디? 왜냐면 방이 만약에 하나밖에 없는데 면적도 좁다? 그러면 못 살아. 그냥 약간 living room이 좀... 슛. 나 이제 짐 챙기고 나갈 겁니다. 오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그래도 카메라 가져가는 게 낫겠지? 오늘의 아웃핏도 한번 찍어주고 오늘의 이추와 함께 뉴욕. 응.
드세요. Go ahead, go ahead. Yes.
진짜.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음식을 찍긴 했네.
빨리 음식 사진.
음식 사진.
네, 좀 더 노력해서 찍어볼게.
안녕하세요. 저는 퇴근하고 왔고요. 엄청 초췌하게 <laughs> 갔다 왔어요. 근데 오늘 갑자기 저녁에 펍에 가기로 약속이 생겨서 또 이거 담아보면 좋잖아요? 그래서 한번 카메라 켰고요. 약속 시간까지 꽤 시간이 남아서 집에서 화장 좀 하고 <laughs> 옷 좀 갈아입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금은 퇴근하고 집에 왔고 이따가 또 준비하고 나서 나갈 때 카메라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입고 나가봅시다. 가고 있습니다. 뭔가 이 동네는 처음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어제 저는 재밌게 놀다가 들어왔고 역시 해가 길어져서인지 집에 올 때까지 안 깜깜했어요. <laughs> 어제 만난 친구들이 오늘 모임에도 초대를 해줘가지고 <laughs> 집에 저녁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갑자기 해가 드네. 아무튼 그래서 가보려고 하는데 그래도 초대해줬으니까 뭐라도 사가면 좋을 것 같아서 나가서 빵이나 약간 디저트가 될 만한 그런 케이크나 머핀이나 이런 것 좀 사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빨리 나가야 돼요. 눈부셔서 이렇게 말할게요. <laughs> 어제는 춥더니 오늘은 갑자기 더운 거예요. 뭔가 지금 날씨가 진짜 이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그냥 한 팔 입어줬고요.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여기 왜 이렇게 사람도 없고 차도 별로 없고 원래 그런가요? <laughs> 그래도 평화롭고 좋네요. Can you explain?
So that's mole. It's traditional Mexican dishes.
Oh.
It's kind of spicy and sweet sauce. It's between chocolate.
Oh. Yay.
So actually,
Spicy chocolate.
Is it a cream?
well, this is atole.
Coley?
Atole is like milk.
Dole?
Yeah, atole.
Oh.
Ah.
It's like milk with flavor between coconut and vanilla.
Oh. Yum.
And so the ingredients for the mole, I just finished, but I just still have my chocolate here.
Yeah.
This is a traditional, yeah,
Oh,
Oh.
chocolate de la abuelita.
Oh.
It's yeah, it's like that.
Traditional chocolate? Ooh. Whoa.
great. This is a mole?
Yeah.
Yeah, this is a mole.
Mole.
Oh, it looks like just chocolate. Is it spicy chocolate?
Yeah.
It's like spicy chocolate, yeah, something like that.
Spicy chocolate. <laughs> Salud.
Yeah, okay.
Bye.
All right.
Even though I'm not there, but
Yeah.
I'm gonna be honest.
Cheesecake.